아, 조금은 편한 복장으로 갈아입고 또 이제 여러분께 인사하기 위해서.
우림이 아빠에서 연아 시아버지로 불리며 감당하기 힘들었다던 고우림의 아버지 고경수 목사는 여왕님을 며느리로 맞이하는 것이 걱정이었다고 하는데요. 그 축사 주요 내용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?
안녕하십니까, 고우림 아버지 고경수입니다. 오늘 결혼한 두 사람이 삼 개월 전 결혼을 발표했는데 그때부터 저의 호칭이 우림이 아빠에서 연아 시아버지로 불려지고 있습니다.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. 앞으로도 힘들 것 같습니다. 이름조차 부르기 아까운 국민의 딸, 동서양의 모든 경계를 넘어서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한 여인을 며느리로 맞이하는 것이 말할 수 없는 큰 기쁨이요 감사한 일이기도 하지만, 한편 여왕님을 며느리로 맞이하는 것이 아들 부모로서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러나 그동안 두 사람이 각자 걸어왔던 삶의 경험들이 너무나 아름다웠기에 크게 염려하지 않습니다. 두 사람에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들 우리마, 그리고 세상에서 최고 예쁜 우리 며느리 스텔라 연아야. 너희들의 아비름의 뜻처럼 이 세상의 빛으로 태어나고 또 그렇게 살아줘서 고맙다. 그리고 사랑한다.